여보세요?
아, 엄마 목소리 뭐 하신가?
어,
왜 목소리 힘이 없어?
그지 뭐.
어?
그제
어, 밥 먹었나?
먹었지.
에?
밥 먹었어.
아, 그래?
응.
언제?
아까 먹었지, 이러나.
나 이제 먹어야지.
이거 먹어?
뭐, 아니, 뭐, 청국장 끓여갖고 먹어야지, 뭐.
뭐야?
응.
좀 맛있게 계속 먹어.
청국장? 어. 아따, 이거, 이 냄비 이거 좋더라, 이거.
뭐네.
이거 냄비를 마음대로, 이게 불을 세게 키워버리도, 뭐 옆에 그 플라스틱 없으니까 안 타고 좋아.
그, 내가, 아니, 우리 산 거?
아, 그때 준 거 있잖아, 엄마가.
근데 저, 사서 준 거?
아니, 그, 손잡이 긴 거.
어, 그래요, 그렇지. 거기 세게 하면 들어간디.
아니, 세게 빨리 끓이려면 세게 해야 되는데 기존에 그 저 비싼 뭐 내가 옛날에 뭐 뭐야 저기 비싼 거 그 뭐 산 게 있어.
응.
그런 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뭐 냄비가 옆에 고무 바킹이 돼 있어 갖고 아니 금방 불을 잠깐 싸게 해버리면은 타버리더라고 옆에가.
그래요, 세게 타.
아, 아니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피슬러 거 이거 뭐 해가지고 비싸게 샀는데 피슬러.
세게 하면. 내가 그, 아니, 너랑 같이 산 거 그것도 괜찮으지야.
그것도 왜냐면은 그거는 옆에가 이제 그거잖아, 엄마. 이게 저기 뭐야 그 옆에가 이렇게 잡으면 뜨거워 그것도.
그래요. 그 뜨겁지.
그러니까 저기
그게 잘 못 샀단 게.
길다란 거 있지 엄마.
응?
길다란 거 손잡이가.
어, 내가 주은 놈, 질 놈 있지?
어, 난 그거 사야 되겠어. 그게 최고 좋더라고. 뭐
그놈으로 써먹지, 어디로 사?
뭐를
그놈으로 써먹지.
아 써먹는데 그래서 살려면 저렇게 손잡이가 긴 걸로 해야 될 것 같더라.
어,
뜨겁지도 않고 그게 최고 좋더라고 내가 써보니까.
어, 그래요. 응. 그래, 너를 주었지, 너를.
어,
그놈만 갖고 먹지, 뭐.
그러지.
어, 그놈만 갖고. 그 냄비가 괜찮이요, 좋아. 그 냄비가.
스테인레스니까.
또 하나 있어, 또, 진짜 손잡이 긴 놈 또 하나 있어.
아이 그걸 엄마가 써야지 뭐.
그만은. 아, 그 써먹도 안 해, 시방.
여기가 있을 것이.
그래요?
응.
<laughs>
그만이나 이어. 그보단 그만이나 이어. 너 내가 죽는 말이나 이어.
음.
응. 이제 가지가 가지가고 잡으면 은수지랑 은기분이랑 내놨다. 너 갖다 먹으라고.
뭘라고? 어?
은수지랑 내놨어. 너 갖다 먹으라고.
은수저를 왜?
너 그 은수지를 먹으면 좋지.
아이, 그런 거 의미 없다.
아이고, 그래요. 밥이랑 먹고 그래요. 밥이서 먹고.
밥 먹어야지.
응. 그래요. 잘 먹고 그래요. 잘 자고.
너?
응. 밥이서 불 조심하고 그래요.
그래야지.
불 조심해야지 항상.
그러니까 허리는 어떤가?
나, 응?
허리는 어때요?
아, 뭐 남는 것이 안 돼. 그렇게 살다 죽는 것이지.
음. 아니, 어깨라도 안 아파야 될 거 아니야.
어깨야 무엇이야, 그거 낫다 아니여. 턱도 아프고.
<laughs>
턱도 아프고 살다 죽는 것이지 어째요.
저번 주 일요일 날 엄마 일어나니까 나한테 기대면서 아이고 아프다 그러더라고.
아이고 아파 죽겠어요. 펄쩍 아프겠어. 안 아플 때가 어디가 있겠냐. 진짜 그 남는 것이 안 돼. 그게 여자들이 많이 죽는데, 아니 저 늙은이들도 많이 자살한다고만.
왜 아프니까.
그럼 정업군도 가쟁이 자살한다고 한다.
시골에서? 왜?
정업군도.
왜?
저번 날 와서 교육 받던 우리 저 치매 검사한 사람이 와서 근데 겁나대요. 정업도 겁나게 자살한다고만.
노인들이?
노인들도 그러고 노인들은 젊은 사람이 많이 그런데 아까 젊은 사람은 얼마인데 10명씩이 들어간대요.
어.
노인들도. 야, 아픈 게 근다. 야, 아파서 뭐 힘드니까 죽는다고 하더라고.
노인들이?
응.
잠깐만.
그런다고요. 야, 겁나게 죽는 만 여기도 정업도 정업군도 자살을 그렇게 많이 한다기요.
정업이 죽는다고? 어?
자살을 그렇게 많이 해요.
노인들이?
노인들이나 젊은 사람들이나.
왜 젊은 사람들이 자살을 할까?
큰게 말이야. 큰게 그더라고. 우리나라가 살기가 좋다고 하는데, 시방 현재 나라가 좋다고 하는데, 우리나라가 살기가 좋다고 하는데, 자살이 더 너무 많대요.
음, 음,
자살건이. 근다고요. 다른 나라보다. 근다고 하더라고. 힘든 게 날마다 그렇게 봐 죽는다고 아, 말하는 게 그게.
자살. 그러지. 우리나라에 자살하는 사람이 뭐 10초당 한 명인가? 하루에 30명인가 죽는데.
이제 1등이다고 아니요, 우리나라도. 자살은.
365일이니까 한 10,000명이 죽나 봐.
살기 참 좋지. 응?
10,000명이 자살로 죽는데.
그래요.
겁나더만.
한 뭐? 하루에 30명 정도가 죽어 자살로.
그게 말이야. 걱정이야. 늙은이들 나 죽으면 젊은 사람들 또 살기 퍽퍽한 게 그지.
아이씨, 살기 퍽퍽한 게 뭐가 있어? 없으면 밭에 가서 칡이라도 캐먹고 살면 되지.
근데 그러지만 그러는 게 그지.
아, 시골 가면 집도 엄청 많잖아.
엄청 많다고 시골에 누가 시골에.
아니, 돈이 없으면.
땅이 있어야 사는 것이지 땅도 없는데 사는.
아, 땅이야 뭐 빈 땅들 얼마 많어.
빈 땅에다가 좀 맥없이 그리 먹는다.
아, 빌려주면 되지. 나도 땅 있잖아, 엄마. 내가 농사 지던가.
아이고, 그랬더니 건강하고 그래요. 돈도 욕심도 내지 말고.
그러니까 도시에서는 직장을 잃어버리면은 100% 굶어 죽을 수밖에 없어.
그래요.
시골 가면은 굶어 죽진 않지.
그러지.
시골에는 뭐, 아, 누구한테 옆집한테 얘기하면은 뭐 라면도 주고, <laughs> 뭐 쌀도 주고 다 주는데.
아니, 아이고, 그래. 그래서 이런가 보겠다. 그날 밥이서 그 불조심이요.
음. 네, 어머니.
렌지 하나 저런 놈 사와라. 사서 내 돈 주리야 나가.
뭐,
아니 그거 사.
어떤 거?
전기.
쿠쿠?
응. 아니 전기 아 저번에 안 샀냐 너랑?
뭘 샀다고? 아, 그거.
응.
인덕션.
응.
내년에 이사 가면 사야지.
내가 사줄게.
아이, 엄마가 뭔 돈 있어.
20만 원이면 사잖아.
인덕션?
응.
인덕션 아니 전자레인지 사면 돼.
불 조심이요. 항상 가스 조심이요.
그래야죠.
항상 가스 조심이요.
다른 조심은 뭐 할 게 있어?
응?
다른 가스 조심 말고 또 어떤 조심? 여자 조심할까?
<laughs> 몸 조심해야지.
아, 여자 조심은?
여자가 뭐 이간이 여자들이.
아, 여자는 조심할 필요 없다. 아,
여자는 어디가 있으면 되겠다. 늙은이들도 어디가 어디 갖고 살던가 어디 어디 하는가 몰라.
이제 얻어야지.
하다 말은 잘이야. 아, 늦으면이라도 널 못하지. 어디 갖고 살던가 어찌 못 얻고 사는가 몰라.
아, 여자가 있잖아, 엄마. 옆에 있으면 냄새나.
미쳤네. 몸에도 냄새 나겠다.
엄마는 엄마니까 엄마는 여자가 아니잖아. 가족이지.
혼자 사니 뭔 짓이요 그게.
이제 혼자 이제 살면 안 되지. 이제 같이 살아야지.
하나 어떻게 그지 귀머리만은
아, 여자가 냄새 나더라니까. 이상한 냄새 나더라고.
풍경 안 하더?
<laughs> 아, 냄새 나는데 어떻게 얻어? 청국장보다 더 심한 냄새가 나는데.
혼자 살다 가야지.
이제 혼자 살아도 돼.
아이고 그래요. 그나 내가 눈을 감고 죽어버려야지.
왜 엄마가 죽으면 안 되지?
아이고 잊어버리고 아빠 잊어버리고 갔다도 한개 못 잊어서 그냥 글쎄
아이고, 죽으면은 엄마 저승은 어? 저승은 이승보다 더 힘들어. 엄마 그 저 이런 말도 안 들어봤어? 그 개똥맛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고.
깨끗 죽어버리면 뭐
그거 죽으면은 힘들어. 거기 가서 죄 다 받아야 돼.
알았어. 어서 밥이요. 밥이 어서 먹어.
응. 아, 지금 오메 오메 잠깐만 엄마. 오메 청국장 넘친다.
응.
오메.
에?
어?
아이고, 또 뭐 탔어?
아니 청국장이 넘쳐. 잠깐.
끊어서.
아니 그래갖고 불 줄였어.
물 약하게요, 불을. 불을 깨까르게 넣어갖고 끓여야지.
저기 청국장에다가 양파를 넣고 그다음에 김치.
응. 응. 김치는 맛나다?
어, 김치 넣었어. 라고 이제 고기 이제 안 먹으려고.
응, 김치는 맛나. 시래기도 있으면 시래기도 그것도 뭐지, 가져가.
닭고기를 좀 먹어야 되겠어. 고기, 이 붉은 고기는 돼지고기나 소고기나 이런 고기는 먹지 말라 하더라고. 그러니까 닭고기나 오리고기가 낫대.
못 먹어, 뭐. 응, 오리가 좋대요.
오리. 근데 씨발 오리를 어디서 팔어? 맨날 훈제오리만 팔고.
응?
아니 오리 생오리를 먹고 싶은데 구워서 먹으면 맛있잖아. 생오리는.
근데 또 거시기지?
오리나 좀 어디서 저기 정읍시장 가갖고 오리 좀 사올까? 생오리 파는데.
오리 하는 데 있어.
우황오리.
거시기도 있어. 아, 거시기 저,
아니 마트에서는 생오리를 안 팔고 맨날 훈제오리밖에 없어.
그러면 사다 먹지 뭐.
아니 훈제오리는 맛없어. 그 저기 생오리를 사다가 구워 먹어야지.
주무라지, 저. 막, 저, 언제 먹어도 있어.
그 정읍 시내 닭집 오리집 있잖아 정읍에.
있지.
거기 가서 좀 사와야 되겠다. 아니 오리고기를 좀 먹고 싶더라고 구워갖고.
사왔다. 아빠 그게 사왔을 때 내가 오리 한 마리 사다 해줄게. 그러다가 저러다 말아버리고 못 먹고 갔다. 내가 장어를 잘 먹고 와서. 아이고, 그래요.
오리 오리 사가지고 아버지 몇 동에서 구워 먹을까?
오리가 낫대요, 오리가.
<laughs>
<laughs> 오리탕이 먹어도 좋아.
오리탕 엄마 못 끓이잖아.
오리탕을 왜 못 끓여?
오리탕 먹고 싶은 거 엄마 내가 광주에서 사올게.
깨까리는 뭐, 끼리 뭐 만나지.
오리탕 골목 있거든 광주에.
깨까리 끼리 갖고 가면 만나지.
아니 어 알았어 엄마.
그래서 밥 있어서 먹어.
들어가서 뭐 예 들어가요.
어, 그래요. 불 조심하고, 응? 응, 응.
내일 봐.
어서 먹, 어.
내일 갈게 집에.
불 조심하고.
내일 간다고.
불 조심이요.
아니 내일 간다니까.
알았어.
아, 잘 자.
응.
가만 있어봐라. 이 된장찌개가 다 끓었나? 어디 보자. 청국장이 맛이 끓었나 보자. 와, 청국장 끓었나 보자. 딱 청국장. 와, 맛있겠지. 김치하고 넣었거든. 이제 한번 먹어볼까? 자, 이 청국장이. 됐다. 너무나 거시기 하면은 안 되니까. 오케이. 쩌달라고 꿀꿀꿀. 이제 볶음밥을 청국장은 찌개는 됐고, 아 뜨거라, 아 뜨거라, 아 뜨겁다. 청국장은 이제 오늘은 야채 볶음밥을 좀 하고, 자, 야채 볶음밥에는 올리브유를 좀 넣어서, 올리브유. 야채 볶음밥 내가 사왔지. 자연드림에서. 자연드림 물건 좋거든. 자연드림. 그 다음에 상추하고 싸먹어야지. 된장에다가 싸먹으면 맛있지? 간된장에다가.